미피는 음악을 좋아해요. 그래서 리코더를 배우고 있었지요. 리코더를 정말 잘 부는구나, 미피. 엄마가 말했어요. 근데 혼자는 심심하지 않니? 그러자 미피는 맞아요. 매기를 불러야겠어요. 아코디언을 연주하거든요. 좋지, 엄마가 말했어요. 그리고 뽀삐 아줌마는 콘트라베이스를 멋지게 연주하시니까 당장 전화해서 초대하는 게 좋겠구나. 전화를 받은 뽀삐 아줌마는 그럼요, 가고 말고요. 연주라면 빠질 수 있나요? 우리 조카 뽀찌를 데려가도 될까요? 우리 집에 와 있는데 피아노를 아주 잘 치거든요. 어우, 이걸 어쩌면 좋죠? 엄마 토끼가 말하길 저희 집엔 피아노가 없거든요. 그래도 뽀찌랑 같이 오세요. 뭔가 연주할 만한 게 있을 거예요. 곧 매기가 도착했고 둘은 함께 연주를 하기 시작했어요. 뽀삐 아줌마는 커다란 악기를 메고 언덕을 오르느라 미피네 집까지 한참이 걸렸지요. 드디어 뽀찌와 함께 도착했네요. 이제는 미피랑 매기랑 뽀찌 아줌마 셋이서 삼중주를 하기 시작했어요.
연주는 정말 멋졌어요. 하지만 뽀찌는 연주할 악기가 없어서 심심하기만 했지요.
우리 집에 진짜 피아노는 없어. 대신 멋진 장난감 피아노가 있는데.
미피가 말했어요.
이것도 연주하면 예쁜 소리가 날 거야.
드디어 다 같이 연주를 하네요. 정말 멋진 연주 소리지요. 어느 비 오는 날이었어요.
오늘은 뭘 하지? 비가 와서 친구들이랑 놀 수도 없어요.
미피가 말했어요. 그럼 엄마 설거지 좀 도와줄래? 엄마가 말했어요. 미피는 접시를 닦았어요. 그리고 바닥도 쓸었지요. 도와줘서 고맙다. 엄마가 말했어요. 미피는 창밖을 내다봤어요. 비는 그칠 줄을 몰랐어요.
또 뭘 도와드릴까요?
미피가 물었어요. 벌써 많이 도와줬는걸. 엄마가 말했죠. 크레용으로 멋진 그림을 그려보는 건 어떨까?
좋아요.
미피가 말했어요.
그림 그리기 좋아요.
그래서 미피는 그림을 그렸어요. 뒷마당의 파란 하늘에 해님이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을요. 하지만 창밖으로 뒷마당을 보니까 하늘은 파란색이 아니었어요. 해님도 보이지 않았고요. 빗줄기만 더 굵어졌지 뭐예요.
이제 뭘 하지?
미피는 한숨을 쉬었어요.
이제 뭘 하죠, 엄마?
미피가 물었어요.
접시도 닦고 바닥도 쓸고 그림도 그렸단 말이에요.
책을 읽으면 어떨까? 엄마가 말했어요.
우와, 그게 좋겠어요.
미피가 말했죠.
미피는 바닷가의 어느 화창한 날에 관한 이야기를 읽었어요. 다시 한번 창밖을 봤지만 비는 여전히 그칠 줄을 몰랐어요. 그때 엄마가 말하길, 미피야, 신나는 음악을 들으면 기분이 한결 좋아질 거야. 그래서 미피는 신나는 음악을 들었어요. 그런데 미피네 집 밖은 북극처럼 변하기 시작하는 게 아니겠어요? 음악이 흐르는 동안 비가 눈으로 변했던 거지요. 엄마가 불렀어요. 미피야, 미피야. 바깥 좀 볼래? 정말 아름답지?
오, 이상하네.
미피는 생각했어요.
하루 종일 비만 오는데 뭐가 아름답다는 거지?
미피는 창밖을 내다봤어요. 어땠냐고요? 온 세상이 하얗고 푹신한 눈으로 뒤덮여 있었지요. 하늘은 파란색이고요. 정말 아름다웠겠지요. 미피는 외투를 입고 목도리를 맸어요. 옷을 입고 밖으로 나간 미피는 마침내 친구들이랑 놀 수 있게 됐답니다. 어느 날 아침, 미피는 현관에서 이상한 긁는 소리를 듣게 됐어요.
이게 무슨 소리지?
미피는 궁금했어요. 문을 열자 그곳에는 조그만 갈색 강아지가 있는 거예요. 강아지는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었어요.
넌 이름이 뭐니?
미피가 물었어요. 그러자 강아지는 미피는 웃으면서 말했어요.
널 스너피라고 부를게. 내가 물 좀 줄까? 날이 덥지? 목이 많이 마른 것 같은데?
미피는 부엌으로 갔어요.
그릇에 시원한 물을 가득 담았지요. 스너피는 신나서 물을 마셨어요. 미피가 물었죠.
나랑 우리 집 마당에서 놀지 않을래?
미피는 스너피를 데리고 나왔어요.
넌 무슨 재주가 있니? 앉을 수 있니?
스너피가 앉았어요.
일어서서 앞발을 들 수도 있어?
스너피가 일어섰어요.
구를 수도 있니?
스너피는 굴렀지요.
또 무슨 재주가 있니?
갑자기 스너피가 귀를 쫑긋 세웠어요. 그러더니 집 주위를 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그래?
미피가 물었어요.
무슨 일인데 그래?
스너피는 부엌 창가에 멈춰서더니 마구 짖기 시작했어요. 창가로 달려온 미피는 안을 들여다봤지요. 무슨 일인지 보려고 말이에요. 미피는 물 잠그는 걸 깜빡했다는 걸 깨달았어요. 물이 계속 흐르고 있었던 거지요.
스너피, 너 정말 영리하구나.
미피가 말했어요.
너한테 물 주려고 부엌에 갔을 때 수도꼭지 잠그는 걸 그만 깜빡한 거 있지?
미피는 재빨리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물을 잠갔지요.
우와, 스너피.
미피가 말했어요.
너 정말 정말 영리하다. 그런데 너 배고프지 않니? 내가 과자 줄까?
스너피가 대답했어요. 스너피는 신나서 꼬리를 마구 흔들었어요.
만나서 정말 정말 반가웠어. 앞으로도 언제든지 놀러와.
스너피는 신나서 짖었어요. 물론 좋다는 뜻이겠지요.
어느 날 곰돌이 보리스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어요. 통나무를 잘라서 판자를 만들고 있었죠. 바로 그때 미피가 놀러왔어요.
뭐하니, 보리스?
미피가 물었어요.
통나무를 잘라서 판자를 만들고 있어.
보리스가 말했죠.
판자로 뭘 할 건데?
미피가 물었어요.
판자로 만들 수 있는 거야 많지, 미피. 한번 볼래?
보리스는 집으로 들어갔어요. 판자로 만든 걸 보여주려고 말이죠.
이 탁자도 판자로 만든 거야. 이 의자도 판자로 만든 거야. 이 벽도 판자로 만든 거고 말이야. 판자만 있으면 뭐든지 만들 수 있어. 이리 와서 볼래?
보리스는 작업대를 보여줬어요.
너한테도 하나 만들어 줄게. 내가 만드는 동안 넌 그게 뭔지 알아맞혀 봐.
보리스는 작업대 위에 판자 두 개를 나란히 내려놨어요.
혹시 그거 탁자니?
미피가 물었어요.
아니, 탁자는 아니야.
보리스가 말했어요. 그리곤 모서리에 판자 두 개를 더 얹었지요.
아, 그거 혹시 뒤집으면 의자 아니야?
미피가 말했어요.
아니, 의자는 아니야.
보리스가 말했어요. 그리곤 모서리에 판자 두 개를 더 얹었지요.
알았다. 뚜껑 덮어서 상자 만들 거지?
미피가 말했어요.
아니, 이건 뚜껑도 없고 상자도 아니야.
보리스가 말했어요. 그리곤 판자가 서로 잘 붙어있게 돌아가면서 못을 박았어요. 그리고 통나무를 가져와서는 네 조각을 잘라냈지요. 보리스는 네 조각의 나무를 양옆에 달았어요.
이제 뭔지 알겠어?
보리스가 말했어요.
물론이지.
미피가 외쳤어요.
이거 꼬마 수레잖아.
맞았소. 보리스가 말했어요.
꼬마 나무 수레인데 이제 거의 다 만들었어.
다 만든 수레를 보고 미피는 신나서 폴짝폴짝 뛰었어요.
수레가 너무너무 예쁘다.
미피가 말했어요.
정말 고마워, 보리스.
그러자 보리스는
어서 새로 만든 수레에 타, 미피. 내가 집까지 데려다 줄게.
미피는 조심조심 수레에 앉았어요. 그리고 집까지 멋지게 타고 갔답니다. 어느 화창한 아침이었어요. 미피는 생각했죠.
앨리스 이모님 댁에 놀러가기 딱 좋은 날씨인걸?
미피는 이모님 댁에 놀러가도 되는지 엄마께 여쭤봤어요. 멋진 선물을 가져가서 드리면 어떨까? 엄마가 말했어요. 미피는 생각했죠?
이모님께 무슨 선물을 드리면 좋을까?
마침 창밖을 내다보던 미피는 마당에 피어있는 예쁜 꽃을 발견했어요.
마당에 핀 꽃을 좀 꺾어서 드려도 될까요?
미피가 물었어요. 그럼 되고 말고. 엄마가 말했죠. 미피는 먼저 파란 꽃을 꺾었어요. 또 노란 꽃을 꺾고 또 빨간 꽃도 꺾었지요.
이 정도면 멋진 선물이 되겠지?
미피는 생각했어요.
이모님도 틀림없이 좋아하실 거야.
미피는 앨리스 이모님 댁을 향해 걷기 시작했어요. 가는 길에 뽀삐 아줌마도 만났지요. 안녕, 미피. 손에 든 게 뭐니?
앨리스 이모님 드릴 꽃이에요.
미피가 대답했어요. 어머 세상에, 괜찮니? 아줌마가 외쳤어요.
전 괜찮아요.
미피가 외쳤죠.
그런데 꽃이 다 망가졌어요. 선물도 없이 이모님 댁에 어떻게 가지요?
걱정 마라, 미피. 아줌마가 말하길 우리 집 밭에서 뽑은 싱싱한 당근을 많이 줄 테니까 말이야. 이모님도 좋아하실 거야.
우와, 정말 고마워요, 아줌마.
넌 내 친구잖아, 미피. 아줌마가 말했어요. 서로 돕는 게 친구 아니겠어? 미피를 밭으로 데려간 뽀삐 아줌마는 싱싱한 당근을 잔뜩 뽑았어요. 그리곤 바구니에 담아주셨지요. 미피는 고맙다고 인사를 했어요. 뽀삐 아줌마 정말 좋은 분이지요? 이모님 댁에 도착한 미피는 이모님께 싱싱한 당근을 드렸어요. 이모님은 뛸 듯이 기뻐하셨지요. 미피는 뽀삐 아줌마가 도와준 얘기를 들려드렸어요. 미피야, 이모님이 말하길 넌 정말 좋은 친구를 뒀구나. 누구든 친구 없인 행복할 수가 없거든. 또 과자 없이도 행복할 수 없고 말이야. 그러면서 미피에게 맛난 과자를 접시 한가득 내어주셨답니다. 방금 구운 따끈한 과자였지요. 미피는 생각했어요.
이모님도 제 좋은 친구라니까요.
미피 미피 달려라, 친구들과 신나게 킁킁이 뽀찌 보리스 뽀삐 아줌마도 다 모여라.